창동에 계신가요?
네.
여기 서울관으로 오셔야 하는데.
예, 경복궁 옆에요? 아주 창동 아니에요? 아, 그 경복궁 옆이라고 하는데. 아니 뭐 이런 여기서 경복궁 또 언제 가?
훨씬 더 사회 변화가 우리나라 주택 공급은 100%가 훨씬 넘었고 서울도 이제 거의 대부분 99% 정도.
괜찮은 거예요? 한 타임 늦었는데.
네, 괜찮아요. 코너를 바꿔서 해가지고.
아, 난 마이크가 유선이 아니야.
아프리카 BJ로 활동 중이신 여제님이시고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 공간에 오셔서 저희 유튜브 라이브에 참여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<laughs> 제가 이 코너의 제목을 내가 나로 살고 있는 곳 서울이라고 정했는데 어떠셨어요, 쌤님?
너무 좋은 제목인 것 같아요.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.
서울이라는 곳에 오셨을 때는 언제이고 그때 그 이유는 무엇인지를 우선 들어보겠습니다.
서울에 온 의도는 제 의도는 아니고 부모님이 서울로 오셔서 같이 오게 됐고요. 서울에 왔는데 너무 적막한, 좀 위험해 보이는 느낌이랄까요?
아, 그래요?
좀 차도 많고.
아, 그러면 사실 지금 여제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는 그런 일상 공간이 이태원, 이태원에 처음 온 때는 언제신가요?
이태원에 조금 살게 된 거는 96년도 정도 됐고요. 이태원 처음 본 거는 이제 94년도에 다른 나라 온 기분이었어요. 진짜 처음에는.
그럼 당시에 이태원에도 성소수자분들을 위한 혹은 트랜스젠더를 위한 바나 클럽 같은 것들이 있었나요?
예, 그 당시에도 있었어요. 트랜스젠더 클럽은 3군데 정도 있었어요.
얼마 안 되는 숫자인 거죠.
그때 다른 가게도 있었는데 그 가게는 문 닫았다고 그랬고.
그 세 군데의 가게 중에 하나를 우연히 들어가신 건가요?
알고 들어갔죠.
어떻게 알고 거기를 들어가신 건가요?
그 잡지를 보고서 제가 한참 찾아서 다니기도 했고, 종로에서 이제 놀러 갔다가 어떤 분이 저를 보고 너는 여기 스타일이 아니다.
오, 그래요?
전 철저히 감췄다고 생각했거든요. 일반인들 삶 속에서는 게이처럼 보이지 않으려고 했고, 게이분들 앞에서는 트랜스젠더 지향을 하고 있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게 하려고 엄청 노력을 많이 했는데 다 아시더라고요.
처음 가셨을 때 트랜스젠더 클럽의 형태는 어떤 형태였나요? 지금이랑 똑같나요?
군대를 안 가봤지만 군대 같은 분위기랄까 서열이 있는 것 같았어요. 남자였었다는 생각을 하고 보니까 너무 티가 안 나는 언니들도 있었어요.
오, 네네.
좀 신기하기도 하고. 내 생활과는 아예 이제 다른 생활을 해야 되니까 따라가기도 힘들었고. 구독 좀 눌러줘요.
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
너무 추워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아.